해주는데? 뭐야, 컴미.
영훈이 지금 노말한다.
너만? 누구랑? 야, 그 2, 2, 2, 3, 3이 누구야?
누구랑?
야, 문법이 태그를 하는데? 문법이 태그할 일이 있나? 설마 재윤 가나일인가? 확인해봐, 휘문아. 이거 제가 치면 가져가요? 아, 가져가래. 그냥 가요?
오, 좆될 뻔.
이러면 내 얼굴이 아니네.
근데
자법이야? 뭐야, 빨랐네?
강무시.
왜, 뭐라 하는데?
나 행랭했대.
나? 내가 했네.
아니? 나.
문범이? 아, 휘문. 그 재현이 그렇게 말했다는 거잖아.
응. 근데 핵심 하진 없어.
비읍, 비읍, 시옷인 거지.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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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
아,
아니야, 우리 팀도 해야 돼. 제발 리기하지 마. 디펜트 리기하지 마.
근데 보여줘.
제발 디센트.
아, 아, 이거.
아니, 진짜 제발.
아, 근데 이건 억까임.
훈련까지 왔으면 티셀 해라. 아, 또, 카톡 좀 봐야겠다. 아, 뭐, MD까지 저격을 했는데?
와, 진짜 죽고 싶은 건가? 목숨이 여러 개인가?
아니, MD를 왜 저격해? 아니다, 야, 잠깐만. 개웃기네.
8.2.